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호흡 수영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무호흡 수영은 물속에서 호흡을 제한하고 숨을 참는 훈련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이점을 얻는 수영법입니다. 무호흡 수영으로 숨을 참는 동안 근육이 산소를 사용하고 이산화탄소를 생성하게 되는데, 이런 과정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심장박동수를 활성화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무호흡 수영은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몸을 효과적으로 움직이는데 집중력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은 일상생활에서의 업무나 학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독특하면서도 도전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운동 활동과 마찬가지로 무호흡 수영을 시도하기 전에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안전을 고려하여 처음에는 짧은 시간 동안 숨을 참는 훈련부터 시작하고 점점 시간을 늘려가세요. 무호흡 수영에서는 몸을 조절하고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피하며 몸이 수평이 되게 유지하고 스트로크를 일관되게 유지하세요. 꾸준한 연습을 통해 실력을 천천히 향상하면 목표하는 거리까지 무호흡으로 완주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